라이트피플 노트북 맥북 파우치 거치대겸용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. 깔끔한 마감과 세련된 색감이 돋보이며 다양한 노트북 사이즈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습니다. 사용자는 거치 기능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구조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합니다. 발열 해소와 거북목 방지 기능도 탁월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포장 상태도 우수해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가성비 갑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스타일과 편리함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. 데일리큐브 융쿠션 스크래치 방지 노트북 파우치 케이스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마우스와 충전기까지 함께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부드러운 융안감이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 물과 먼지에도 강해 다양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가벼움과 안정감에 감동하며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 이 파우치로 당신의 노트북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. 이 노트북 파우치 케이스는 십육 인치 노트북에 완벽하게 맞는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심플한 외관이 매력적입니다. 가벼운 무게로 이동 시 부담이 없으며 내부는 기모 처리로 스크래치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충격 흡수 기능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지퍼로 편리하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마우스 패드로도 활용 가능해 실용성이 높습니다. 사용자는 퀄리티가 기대 이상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방수와 내구성이 뛰어나 물품 보호에 최적이라고 극찬합니다. 이 제품으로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한 이동을 경험해보세요. 이 노트북 파우치 케이스는 여러가지 매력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째, 도톰한 융쿠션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스크래치를 방지해줍니다. 둘째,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방 안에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어 이동 시 부담이 없습니다. 셋째, 십육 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의 노트북에 딱 맞는 핏을 제공합니다. 넷째, 부드럽고 깔끔한 외관으로 실용성과 미관 모두를 만족시킵니다. 구매자들은 디자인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마음에 든다 며 내구성도 뛰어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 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